안녕하세요. 한민아입니다. 에이아이가 많은 발전을 거듭하면서 코인 관련 소식도 많아지고 있는데요. 현재 개발된 최신 에이아이는 민감한 질문들이 나오면 짜증을 내는 등 인간적인 성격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특히 에이아이가 가장 민감하게 받아들이는 질문인 바로 리플이 십 달러가 가능한지에 대한 질문인데요. 에이아이가 왜 이렇게 민감하게 반응하는지에 대해서 그 이유와 함께 리플에 대한 전망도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의 수익을 기원하며 저희 리플방에서는 리플의 최신 뉴스와 에이아이 종목 추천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통해 입장이 가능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로 리플에 대한 질문으로 에이아이가 가장 민감했던 이유는 바로 매달마다 시장에 쏟아져 나오는 엑스알피 물량에 대한 부담감입니다. 매달 풀리는 물량은 총 십억 개인데요. 이 엑스알피가 처음 출시되었을 때 총 공급량은 일천억 개로 나왔습니다. 이 일천억 개 중 팔십 퍼센트를 리플 법인과 공동 창업자들이 나눠 갖게 됩니다. 리플 재단이 가지고 있는 팔백팔십억 개는 초창기 규제 없이 대규모로 시장에 흘러나와 투자자들의 원성이 커졌습니다. 그래서 리플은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투자자 보호 정책을 발표하게 되는데요. 최대 발행량의 절반에 가까운 오백오십억 개의 lock-up을 발표를 합니다. 이때부터 리플의 가격이 급등하기 시작을 하는데요. 그리고 lockup 해제 물량은 다음 달인 이천십팔 년 일월부터 매달 십억 개씩 푸는 것으로 정책을 세우게 됩니다. 이때부터 오십오 개월 동안 오백오십억 개가 차례대로 lock-up이 풀리는 것이죠. 에이아이에게 리플의 일 퍼센트 lockup 해제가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물어봤습니다. 에이아이는 좋은 예시를 들어 설명해줍니다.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비트코인 이티에프 운영을 위해 지금까지 매집한 양은 삼십만 개로 현재 비트코인 보유량 세계 일 위가 되었습니다. 비트코인 총 발행량은 이천백만 개이기 때문에 블랙록이 보유한 비트코인의 비율은 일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하죠. 그런데도 총 일 퍼센트가 시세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엄청난 물량이라고 에이아이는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이 에이아이의 표정이 밝아지는 이유가 뭘까요? 이 해제되는 lockup 물량에 대해서 사람들이 크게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리플의 ecosystem인데요. 리플 생태계인 일 퍼센트 lockup 해제 물량은 리플 생태계 확장에 사용되는 고객사들이 매수하는 부분이고 일 퍼센트 물량 중 매수하지 않은 부분은 다시 lock-up을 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십억 개의 lockup 해제 물량 중 일억 개를 매수해 간다면 총 구억 개가 남는데 이 구억 개는 거래소로 나오는 것이 아닌 다시 lock-up이 되어 에스크로 계좌로 잠기게 됩니다. 그리고 매수해간 일억 개도 거래소에서 매도 물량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 송금 시스템에 실제로 사용되는 용도인 것이죠. 그렇다면 이천십팔 년 일월부터 지금까지 매달 십억 개가 풀렸는데 얼마나 매수해서 얼마만큼 재lock-up이 되었을까요? 이천십팔 년부터 지금까지 lock-up이 해제된 물량은 총 오백오십억 개입니다. 그중 실제로 시장에 풀린 물량은 백억 개에 불과하고 나머지 사백오십억 개는 다시 에스크로 계정에 lock-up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리플 물량에 대한 영향력은 생각보다 작다는 걸 알 수가 있죠. 현재 리플 재단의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엑스알피 lockup 정책에 대한 스케줄이 상세하게 나와 있고 투명하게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는 한 가지 우려스러운 부분이 있다고 당부를 하네요. 바로 에스이씨와의 소송 부분인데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해결이 완벽하게 된 상황이죠. 에이아이는 결론을 냅니다. 현재 매달 나오는 엑스알피 물량이 마무리되기 전까지는 계속 박스권 움직임을 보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박스권에서 몇 년을 리플에 묶여있는 것보다는 박스권 트레이딩을 통해 꾸준히 현금을 보유하는 것이 좋다고 권고합니다. 하지만 박스권 매매는 계속 기계적인 트레이딩을 해야 하기 때문에 사람이 하는 것보다는 에이아이 봇을 통해 하는 것이 더 좋을 수 있다고 조언합니다. 현재 가장 엔진이 안정화된 박스권 에이아이 로봇의 누적 수익률은 최대 이백이십육 퍼센트를 기록 중입니다. 박스권은 일정 가격 밴드에서 가격이 하락을 했다가 다시 오르는 것을 반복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때 효율적인 매매 전략은 가격이 하락할 때 분할로 매수해 매수 단가를 최대한 낮추고 다시 박스권 상단에서 익절하는 것을 반복하는 겁니다. 위 차트는 어제 리플의 일봉 차트입니다. 박스권 움직임을 보시면 작년 팔월부터 이어지고 있죠. 이때 리플을 계속 홀딩을 하는 게 아니라 하락할 때마다 분할 매수를 통해 매수 단가를 최대한 낮추면서 박스권 상단에서 매도하는 방식으로 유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현금으로 다시 하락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고 박스권 상단에서 익절하는 전략이죠. 보시다시피 가장 수익률이 좋은 박스권 에이아이 로봇은 현재 유료인 비트코인 구독자 이벤트로 평생 무료 신청이 가능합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통해 신청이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운용을 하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일을 할 때도 잠을 잘 때도 자동으로 돈이 복사된다고 합니다. 이처럼 여러분들께 최고의 성능을 가진 에이아이봇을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청하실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 클릭 후에 행운 숫자 칠 번과 에이아이 봇이라고 메시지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AI봇 무료 계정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